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2025 삼성화재배 월드바둑마스터스 16강 한국의 김지석 구단과 중국의 롄샤오 구단의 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 사진은요, 삼성화재배 개막식에서 김지석 구단이 딸과 함께 참석한 모습입니다. 딸의 응원에 힘입었는지 김지석 구단이 어제 괴력을 보여줬죠. 32강전에서 중국 랭킹 1위 왕싱하오 구단을 상대로 집념의 역전극을 펼치면서 16강에 진출했습니다. 2014년 삼성화재배 우승자 김지석 구단, 오늘도 어떤 바둑을 보여줄지가 기대되고요. 자, 상대는 중국의 롄샤오 구단, 현재 중국 랭킹 17위로 커제 구단의 절친으로도 유명합니다. 사실 이 롄샤오 구단은 예전에 커제가 한창 잘 나갈 때 커제나 스웨 같은 중국 최정상급 기사들과 비교해도 실력에서는 전혀 밀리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았었는데요. 다만 세계대회에서 폭발적인 성적을 거둔 적은 없어요. 최고 성적이 춘란배 4강입니다. 사실 롄샤오 구단은 비행기를 타면은 이 폐질환 증세가 나타나기 때문에 국제대회 출전이 쉽지 않은 사정이 있고요. 그래서 예전에 LG배 8강에서 최철한 구단과의 대국을 부득이하게 기권하기도 했습니다. 요즘에는 건강이 좀 좋아졌는지 이번에 비행기를 타고 삼성화재배에 직접 출전했습니다. 자, 두 선수 상대 전적은 11전 3승 8패로 김지석 선수가 꽤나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하지만 김지석 구단은 어제 왕싱하오를 꺾은 기세가 있기 때문에 이 기세를 타고 오늘도 승리해서 8강에 진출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죠. 바둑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롄샤오 구단의 흑, 김지석 구단의 백입니다. 김지석 구단은 현재 한국 랭킹 9위에 올라있는데 세계 랭킹은 49위고요. 그리고 롄샤오 구단은 중국 랭킹 17위, 하지만 세계 랭킹은 김지석 구단보다 조금 더 높아요. 30위에 올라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랭킹은 1위가 한국의 신진서 구단이지만 top 이제 20 아니면 top 50까지 보더라도 제일 많이 포진돼 있는 선수들이 중국 선수들입니다. 자, 흑이 여기를 지켜가고 백이 시원하게 한 칸을 뛰었는데 요때 롄샤오 선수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실리를 가져가면은 아마 김지석 구단이 이런 식으로 해서 모자를 씌워가지고 이 두 점을 공격할 거예요. 자, 롄샤오는 이쪽을 먼저 다가왔습니다. 요때도 아예 직접적으로 공격을 갈 수도 있는데 김지석 구단은 일단은 이 큰 자리를 가져가고요. 자, 그랬더니 롄샤오가 여기를 들어오면서 이 바둑의 1차전이 시작됩니다. 자, 요수를 보는 순간 김지석 구단이 그때 이제 모자를 씌워갔어요. 요수의 의도는 이렇게 도망가면은 그때 이렇게 해가지고 기대기 전법으로 해서 이렇게 막아가면서 얘네를 안에다가 가둬버리겠다 라는 건데, 자, 롄샤오 구단이 이렇게 도망을 안 가고요. 여기를 중앙으로 한 칸 뛰어갑니다. 그러니까 한 수로 지금 여기를 흑을 차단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죠. 자, 김지석 구단이 날일자를 가니까 이렇게 또 날일자를 왔어요. 요때 조심해야 될 거는 무턱대고 끊어버리고자 하는 거는요. 아, 지금 이렇게 되면 흑이 연결이 됐고요. 백은 계속해서 악수를 둬가지고 흑을 너무나도 튼튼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백이 아주 이상하고요. 실전에 김지석 선수가 이렇게 비껴서 들여다본 게 좋았습니다. 요거를 만약에 이어주면은 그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끊어버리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롄샤오 선수도 가볍게 한 칸을 뛰어갔습니다. 지금도 이건 안 돼요. 계속해서 이렇게 끊는 거는 악수입니다. 그래서 김지석 들여다보는 수를 가지고 나왔는데 이어달라는 거죠. 그러면 나와서 이제는 호구로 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여기서 가만히 막아두고요. 자, 이렇게 해두고 약간의 흠집을 만들어 두고 요 자리를 밀어가면서 일단은 상변의 흑 두 점을 제압을 하고요. 자, 그리고 롄샤오도 두텁게 이어갔습니다. 자, 요때요. 요때부터 이제 이쪽에 변화가 생기는데 여기 지금 백의 정수는요. 일단은 그냥 지키는 거였습니다. 자, 그냥 지키면 흑도 중앙을 이제 키워갈 텐데 근데 이제 김지석 선수가 이렇게 막았단 말이에요. 이게 뭔가 약간 불안한 게 자충이 차 있어가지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흑이 이 백을 공략을 가려면은 맥점이 어딜까요? 맥점은 여기를 바로 붙여가는 거였습니다. 자, 막으면은 그때 젖혀서 내려가는 게 있어요. 자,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그때 이제 한 점을 잡아 먹어가지고요. 살아버립니다. 살아버리면 이 백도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켜야 되는데 그때 한 칸으로 나오면서 백을 압박하면은 이거는 만만치 않은 싸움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롄샤오 선수가 이렇게 가서 여기를 붙였거든요. 이게 바로 맥점이다라는 건데 아닙니다. 자, 백은요. 여기서 이 빗나간 맥점을 응징하는 수가 있어요. 자, 어디를 둬야 될까요? 그냥 단순히 있는 거는 흑이 선수로 이 자리를 잇고서 여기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백이 뭔가 미흡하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거를 잡아먹는 게 아주 좋은 수입니다. 요거는요, 지금 이렇게 두면 흑이 망해요. 왜냐면 이렇게 둬버리면은 백이 여기까지 다 넘어가 버리죠. 흑이 한 게 없습니다. 완전히 폭망해가지고요. 흑승률 1%로 떨어져 버려요. 자, 그래서 백이 여기를 뒀을 때 이쪽으로 단수를 쳐야 되고요. 자, 그때 잇고 이렇게 둬가지고 이제 김지석 구단은 이게 싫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두면 백이 끊긴 거 아니냐 하는데, 하지만 끝까지 가보면은요, 귀는 내어줍니다. 네, 이렇게 이제 자유로운 발상인데 내어주고 여기를 끊어가면서 중앙의 두 텀을 다 가져갔으면은 현재 백이 두 집이 남아 우세한 그런 바둑이 되겠습니다. 실리보다는 두 텀의 가치가 컸다는 거죠. 하지만 김지석 구단 요수를 발견하지 못하고요. 이거를 먼저 들여다봤습니다. 자, 그러니까 롄샤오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바꿔치게 됐어요. 물론 이제 백도 여기가 사실 이제 크게 들어갔죠. 하지만 흑도 여기가 실리도 크고 두터움을 가져가서 여기서는 흑이 조금이나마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뭐 큰 차이는 아니고요. 한 집 반 정도 흑이 앞서가는데, 자, 여기 전투는 이제 끝났고요. 롄샤오 구단이 이쪽으로 미끄러져 들어오는데 요 날일자보다는 중앙이 조금 더 두터운 자리였습니다. 자, 이렇게 오니까 또 밀어가니까 이 바둑이 5대5가 됐습니다. 자, 어깨를 짚어가지고 롄샤오의 귀를 깨러 들어가죠. 자, 잇고 단수 치고 단수 쳐서 나오고요. 여기는 이렇게 되는 자리죠. 자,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2단 젖혀갈 수가 있고 흑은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 잡아먹으면서 또 여기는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롄샤오가 나와서 끊었죠. 이거를 버릴 수는 없어요. 이거는 또 너무 크게 들어가니까 먹어야 되고요. 단수 치고 늘어갑니다. 요때 백이 이제 그냥 사는 거는 조금 재미가 없는 느낌이고 백에게 좋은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는 요 날일자의 빈틈을 붙여갑니다. 젖혀갑니다. 있고요. 단수를 친 다음에 단수까지 치고요. 요거 하나 선수 해두고 연결하면은 이거 좀 살려야 되거든요. 그때 여기를 나와요. 지금 끊어가는 거는 축으로 흑이 잡히기 때문에 흑이 끊을 수가 없죠. 도망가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막아가면서 자, 연결하면은 흑도 귀를 제압해야 되는데 그때 이 두 점을 잡으면서 와, 이거는 대바꿔치기가 되는 거예요. 흑은 얘네를 다 잡고 백은 여기를 다 잡습니다. 자, 누가 잘 됐을까요? 백이 여기서는 확실히 포인트를 올리면서 김지석 구단이 오히려 한 집 반 정도 앞서 나갈 수 있었는데, 근데 일단은 이 변화가 어렵고 그 다음에 이 판단이 어렵습니다. 네, 정확한 판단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장면이에요. 그래서 김지석 선수가 요수를 선택하지 않았고요. 가만히 늘어가서 이렇게 또 정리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김지석 구단이 이렇게 살아두는 게 정수였어요, 사실. 근데 이거는 뭔가 흑이 정리가 너무 잘 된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먼저 올 수가 있죠. 하지만 백도 이렇게 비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됐으면 지금 반집 승부예요. 자, 하지만 김지석 구단이 조금 더 이득을 보려고 여기를 뒀습니다. 뒤로 물러나라 이거죠. 그러면은 내가 적어도 한두 집은 또 이득을 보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롄샤오가 이거를 안 받아주고 파고 들어가 버리니까요. 자, 김지석 구단이 노리고 있는 거는 여기를 나와서 끊는 건데요. 자, 흑도 이렇게 견디면서 나오고요. 다 받아버리고, 그리고 나서 중앙으로 이렇게 뛰어가 버리니까 지금 바둑이 되게 이상해지고 있어요. 이거까지 해가지고 여기 다 죽었죠? 백 다 죽었고 여기 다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물론 백이 이거를 잡았습니다만 이 바꿔치기는 지금 김지석 구단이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손해를 많이 봐가지고 지금 완전히 롄샤오 쪽으로 기울어져 버렸어요. 반집 승부였는데 흑승률이 90%를 찍고요. 그리고 갑자기 5집 차이가 벌어지면서 요 바둑은 지석이 형이 이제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순간이었는데, 와, 김지석 어제 왕싱하오에게 집념의 역전극을 펼쳤는데요. 오늘도 자, 지금부터 김지석의 또 한 번 불꽃 추격전이 시작됩니다. 자, 지금부터가 또 진짜 재밌어요. 여기를 일단은 이어갑니다. 이때 롄샤오가 사실 내가 바꿔치기에서 좀 이득 본 것 같은데 해서 좀 유리한 거를 의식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약간 움츠려들 수가 있는데 바로 요 수가 그 수입니다. 그러니까 지켜서 내가 좋다는 건데 이 수는요, 중앙을 어딘가를 먼저 가는 게 중요했어요. 사실 지금 이 백 중앙이 집이 되면 여기도 굉장히 크거든요. 자, 이렇게 오니까 김지석 구단이 이 중앙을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도요, 정확한 거는 이렇게 한 칸으로 지키고요. 백이 이쪽을 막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요 자리 가져갔으면 아직도 흑이 내 집은 좋습니다. 이게 만약에 롄샤오 구단이 계산력이 좋고 형세 판단이 확실했으면 이 길을 선택했을 텐데, 자, 여기서 요걸로는 조금 불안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여기를 일단 선수 교환을 하고요. 한 칸을 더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 백은 이렇게 막아주면은 너무 백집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와서 들여다봐가지고 여기를 막아갔어요. 자, 이거는 지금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이 패를 하겠다는 거죠. 지금 이 패는 흑도 너무 무서워요. 이거 다 죽으면 이거 다 살죠. 그래서 할 수가 없고, 자, 이쪽을 나가 둔 다음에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 이쪽을 왔는데요. 자, 지금 롄샤오 구단이 지금 쉽게 쉽게 두고 있는데 이게 또 문제수였습니다. 끝내기로. 여기서는 이 자리를 바로 끊어가지고 여기를 막아가면서 중앙의 두터움을 다 깨는 게 흑으로서는 베스트 한 수였고요. 자, 이렇게 갔으면은 아직도 롄샤오가 두 집 반이나 좋습니다. 자, 근데 여기를 뒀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찝어가지고 여기 지금 선수죠. 흑이 받아야 됩니다. 이거 지금 안 받으면 흑이 죽기 때문에 받을 때 여기 붙여가버리니까 다시 이 바둑이 반집이 돼버렸습니다. 5대5가 돼버렸어요. 순식간에. 여기 이제 끝나니까 반집이 됐고, 와, 지금부터 이제 살 떨리는 끝내기 승부인데, 자, 막아갔죠. 누가 누가 끝내기를 잘할까? 후반의 집중력 싸움입니다. 자, 여기서도 흑이 이제 고민은요, 이쪽으로 두느냐 아니면은 이쪽으로 두느냐 뭐가 더 나을깐데, 여기 들여다보고 이 자리야. 이 자리를 흑이 가져갔으면은 지금 미세하나마 흑이 지금 두꺼워요. 반집이나마 좋은 상황인데, 자, 근데 롄샤 구단이 여기를 왔거든요. 요쪽으로 지켜두고요. 요때도 치받아 두고 요 자리가 반상 최대의 자리였습니다. 여기가 생각보다 엄청 커요. 근데 롄샤오가 여기를 못 찾고 이쪽을 선택했거든요. 요거는 작은 자리였습니다. 자, 김지석 구단이 여기 선수로 잡아먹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딱 가는 순간 와, 이 바둑이 역전이 돼버렸습니다. 역전의 화신 김지석 구단입니다. 대박이에요. 지금 반집 역전을 해버렸어요. 자, 근데 이제 한참 끝내기가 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마지막 승자는 누구일지 계속해서 지켜보시죠. 여기를 왔을 때, 아, 근데 요때 이제 가만히 막아두는 게 정수였는데, 자, 김지석 구단이 끼워가지고 여기 선수해두고 끊어가는 선택을 했단 말이에요. 자, 롄샤오 구단이 그 수순을 찾으면은요, 또 바둑이 지금 위험해졌습니다. 흑이 이기는 길이 있어요. 그 길이 어디냐면 지금 상황에서 여기를 하나 딱 젖혀가고요. 막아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또 끼워갑니다. 여기 이제 다 선수를 해요. 선수를 해가지고 집으로 이득 봐둔 다음에 여기 중앙을 붙여가지고 요 자리 갔으면은요, 이거는 흑승입니다. 흑승. 자, 하지만 롄샤오는 이 수순을 발견하지 못했죠. 실전에 여기를 왔어요. 자, 끊어가는 수. 그러면 이때 여기 좌변의 백이 신경 쓰이기 때문에 이렇게 뒀으면은요, 이거는 다시 김지석이 승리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백 두 집이 좋아요. 두 집. 근데 이제 그냥 지켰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게 흑이 어떤 수가 또 생겼냐면은요. 자, 이렇게 됐죠. 여기가 자세히 보면은 여기를 붙여가는 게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 백이 이쪽으로 받으면은 이쪽을 치받아가는 순간에 이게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뒤로 받으면은 또 여기까지 당하는 게 있기 때문에 요게 아주 기민한 끝내기였거든요. 자, 하지만 롄샤오 구단은 이거를 또 발견하지 못하고 이쪽으로 해가지고요. 지금이라도 갔어야 되는데 안 둬요. 여기를 들어와가지고요. 이쪽을 입구자로 나오는데 와, 이게 대악수입니다. 대악수. 자, 일단은 부분적으로도 이거는 손해수고요. 자, 여기서 어떻게 뒀어야 되냐면은 여기를 치받아서 막아가는 게 정수였습니다. 나중에 젖혀가지고 이렇게까지 끝내기가 다 되기 때문에 흑집은 짭짤하게 났죠. 자, 근데 얼핏 보면은 이게 들어가는 게 좋은 수 같아 보이는데요. 아, 이것도 지금 대악수죠. 계속해서 이 자리 흑이 찾아냈어야 됩니다. 근데 롄샤오가 지금 다 놓치고 있어요. 정수를 다 놓치고 악수만 두고 있는 롄샤오 구단이고요. 자, 이때요. 여러분, 인공지능 추천수가 놀랄만한 곳에 있습니다. 지금 끝내기를 할 필요가 없이 여기를 들어갔으면은 이거 지금 수가 났는데? 늘어버려요. 이거 못 넘어가게 이거 둬야 되는데, 자, 들여다봐서 이렇게 두면 살고자 한 다음에 여기를 둬가지고 푹 끊어버리면은요, 지금 얘네도 위험하고요. 여기도 지금 다 놓고 때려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완전 대차로 벌어졌습니다. 흑이 이길 수가 없어요. 자, 하지만 지금 뭐 두 선수 초읽기 몰려가지고 정신이 없죠. 이런 수를 발견하기가 수읽기를 막 해야 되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김지석 구단이 일단은 그냥 쉽게 끝내기를 했어요. 자, 여기를 딱 지키니까 지금 롄샤오 구단이 끝내기를 잘한 게 없죠. 정수를 다 놓치고 작은 끝내기만 했기 때문에 이거는 역전이 됐습니다. 역전이 됐어요. 자, 그래서 이수도 사실 이게 정수였는데요. 여기서도 약간씩 손해를 봤죠. 그래서 지금 몇 집이 좋냐면은요. 자, 여기 하나 다 교환해 버리고 여기를 딱 가니까 백승률 98% 그리고 백이 2.7집이나 앞서가는 바둑이 됐습니다. 지금 사실 2.7집을 뒤집을 데가 없죠. 다 끝났기 때문에. 지금 반집이면 모를까. 그래서 이후에 롄샤오 구단이 뭐 역전을 시키려고 노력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김지석 구단이 뒷심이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김지석 구단이 오늘도 중국의 강자 롄샤오 구단에게 후반에 집념의 역전극을 보여주면서 삼성화재배 8강에 진출했습니다. 대단합니다, 김지석 구단. 이러다가 김지석 구단 9년 만에 삼성화재배 우승하는 거 아니에요? 자, 김지석 구단은 또 어디까지 올라갈지 매우 기대가 되고요. 네, 오늘 대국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